수능 대비 적중 강좌 상용로그 편입니다. 자, 여러분들 수능 대비 적중 강좌라고 쓰면 편하는데 여러분들이 이 정확한 의미를 잘 이해 못하는 것 같아요. 적중이라는 말은 예측, 예상이라는 겁니다. 근데 근거를 갖고 예측한다는 겁니다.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서 이런 문제가 반드시 다시 나온다라고 하는 그러한 부분을 쌤이 미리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는 그런 강좌입니다. 자, 예측 강좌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예측을 하려면 그동안 나왔던 모든 문항들에 대해서 분석이 되어야 되고 그 문항이 어떠한 형태로 출제가 되어지는지에 대해서 자, 확실한 분석을 갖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본 수업은 적중 강좌입니다. 대한민국에 단 하나만 존재하는 적중 강좌입니다. 여러분들 상용로그 문제가 그동안 어떻게 출제가 되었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어, 크게 나눠서 보려고 합니다. 어, 예전에 아주 클래식한 케이스들은 지표가 갖는 기본적인 의미라든지, 그쵸? 아니면 가수가 같을 때 수의 어떠한 변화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이 아주 클래식한 올드한 문제라면 최근의 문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본 수업 오늘은 최신의 경향에 대해서만 보려고 합니다. 자, 잠깐 볼까요? 자, 잠깐 이론적인 연관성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상용로그 문제는 상용로그는 분명히 이런 방식으로 확인했습니다. 어떠한 수의 자 상용로그가 존재한다면 존재한다면 자, 이 주어진 수를 우리는 무조건 그 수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분할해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까? 자, 라고 했을 때 정수 부분이 n, 양의 소수 부분이 정확하게는 양의 소수가 되는 거죠. 자, 알파라고 한다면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죠? 지표라고 부르는 거고 얘를 가수라고 부르는 겁니다. 맞죠? 그렇죠? 자, 예전에는 예전에는 그대로 지표가 갖는 그대로의 의미 또 다음에 가수가 같으면 어떻게 할 것인지 뭐 이런 문제라고 분명히 얘기했죠. 근데 최근의 경향의 문제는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구체적 경향의 문제 설명하기 전에 자, 먼저 자, 우리가 상용로그 문제를 푼다는 것은, 그렇죠? 푼다. 상용로그 문제를 푼다라고 하는 것은 그 푼다의 시작점은 시작점은 여러분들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모든 문제풀이의 시작점은 수식입니다. 수식. 어떻게 수식으로 만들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어떻게 수식을 만드는가에 대한 기본 팁을 설명하고 그 다음에 유형으로 가서 이 실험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상용로그 문제 수식은 우리가 기준점이 되는 게 주어진 문제와 문제가 가수와의 관련성을 갖느냐라는 것을 가장 먼저 살펴줘야 됩니다. 다시 얘기해서 only 지표만 묻는 문제냐, 즉 로그 x의, 로그 x의 지표가 얼마다 n이라는 정보가 주어진다라고 한다면, 자, 만약에 오로지 자, 지표만을 묻는 문제라면은 가우스의 정리를 이용하여 로그 x는 n에서 n 플러스 일로 간다. 자, 요 범위 내에 존재한다. 이 식이 바로 수식가의 첫 번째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만약에 주어진 문제가 조금이라도 가수와의 연관성을 갖는다면은 반드시 수식 표현은 로그 x는 지표와 가수 n 플러스 알파 이런 표현해주고 반드시 알파는 영과 어디 사이 수다? 일 사이 수다. 기본 표현해야 됩니다. 어떠한 상용로그 문제를 푼다 하더라도 수식 표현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네버 수식으로 표현할 수 없다면 주어진 문제 풀 수가 없는 겁니다. 개별 유형에 따라서 수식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긴 하겠지만은, 자, 풀기 시작하는 이 시점에 설명하는, 자, 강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주어진 문제를 풀려면 반드시 수식을 표현해야 됩니다. 로그라는 수식을 로그 x는 로그 x는 도대체 뭐야? 라고 표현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럴 때 문제를 바라보라는 얘기죠. 가수와 연관이 있니? 지표 플러스 가수 표현하시라는 얘기고요. 가수 연관성 없니? 라고 하면 가우스라 가정하고 n과 n 플러스 일 사이라고 자, 출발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전제하에서 최신 경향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자, 그 중에 첫 번째 두 가지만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이런 겁니다. 자, 가수 플러스 가수 또는 가수가 아니라 소수입니다. 양의 소수, 영과 일 사이의 수. 자, 어떠한 로그의 가수에, 어떠한 로그의 가수에 영과 일 사이의 수가 더해졌습니다. 어떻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자, 영과 일 사이의 수가 더해졌을 때, 자, 이럴 때, 자, 가수가 도대체 뭐냐라고 한다면, 이 더해진 수가 일보다, 일보다 큰가 확인해 줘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미정계수를 포함하고 있는 거라면 확정할 수가 없어요. 그치? 아니, 확정할 수 없다. 어떻게 해요? 확정 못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딱 하나밖에 없어요. 뭐죠? 자, 이거에 대해서 반드시 분류해야 한다는 얘기죠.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어떡합니까? 더해진 게 일보다 크거나 같다면 일은 하나가 지표로 받아올리면 되고 가수는 네모에다가 일을 뺀 게 가수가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 주어진 범위에서 자, 가수의 미정계수의 범위까지도 제한이 됩니다. 또 하나는 작다면 그대로 이 네모가 가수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런 부분이 한 칠, 팔 년 전부터, 칠, 팔 년 전부터 한 삼 년 전까지 거의 지배했던 문제입니다. 최근에도 여전히 유효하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런 형태의 문제에서 잠깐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천십삼 년 칠월 삼월 교육청 문제 이십칠 번 문항으로 문과 문제였습니다. 출제되는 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x가 양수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로그 x의 지표라고 했습니다. 쌤은 가우스 표현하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자, 다음과 같이 이에프엔 마이너스 에프이엔은 일이다. 이게 조건식입니다. 자, 라고 했을 때 이걸 만족하는 천 이하의 천 이하의 자연수 m의 개수를 구해라 라는 게, 자, 주어진 문제였어요. 자, 어떻게 됩니까? 에프엠? 에프엠 뭐예요? 로그 m의 지표죠. 에프이엠 뭡니까? 로그 이엠의 지표예요. 이게 바로 이런 문제의 가장 전형적 형태입니다. m에 대한 로그, 이엠의 로그. 무슨 차이가 존재합니까? 로그 m이 있고 로그 이엠이 있습니다. 로그 이엠이라는 놈은 로그 m 플러스, 자, 로그 이가 되는 겁니다. 로그 m과 로그 이엠의 차이에 주목해줘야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로그 m이라는 수가 지표가 P, 가수가 알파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로그 이엠은 지표가 원래 P였고 가수 알파였죠? 여기에 로그 이가 더해진 거죠. 이 부분이죠. 얘 정수입니다. 얘 뭔데요? 알파란 놈이 영과 일 사이 수에 대해서 로그 이가 더해졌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수는 알파의 범위에 따라서 일보다 클 수도 있고 일보다 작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지표는 분명 현재 m이라고, 자, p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자, 주어진 조건 하에서 로그 m의, 자, 로그 m의 지표 에프엠은 p였습니다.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게 바로 이거죠. 에프이엠. 자, 에프이엠은 자, 현재 상태에서 결정할 수가 없어요. 왜 그렇죠? 바로 여러분들이 로그 이가 더해진 상황을 봐줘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분명히 확인합시다. 자, 쌤처럼 이렇게 표현하지 못하는 자, 문제 풀 자격이 없고 문제 못 푸는 겁니다. 에프엠과 에프이엠 말하면 어씨 어떡하지 이거? 라고 하는 놈은 이미 늦은 거예요. 에프엠, 어, 에프엠은 로그 m의 지표구나. 그러면 로그 m을 표시하자. 로그 m을 지표를 P라고 가수를 알파라 하자. 결정된 게 없다면 P라고 가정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내심 마음속에 그려야죠. 얘가 에프엠이구나. 그럼 에프엠 P네요. 자, 근데 에프이엠은, 에프이엠은 일단 표시해야 됩니다. 로그 이엠이라는 걸 표현해야 되죠. 근데 뚝 떨어진 게 아니죠. 로그 이엠은 방금 설명했듯이 로그 m 더하기 로그 이였습니다. 고로 로그 m이 p 플러스 알파 플러스 로그 이죠. 문제되는 게 바로 알파 플러스 로그 이입니다. 그렇죠? 이건 어떻게 된다고요? 오케이. 일보다 뭐 할 때? 작을 때와 알파 플러스 로그 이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따져야 됩니다. 자, 쌤은 이럴 때 이런 얘기 잠깐 해요. 자, 어느 누구도 이 점 팔하고 일 점 구 더할 때, 자, 이 더하기 일, 삼이고 팔 더하기 구, 십칠이어서 삼 점 칠칠 이렇게 계산하는 바보 없죠, 그죠? 근데 만약에 구 대신에 일 플러스 알파가 영과 일 사이 수라고 한다면은 여기에서 정수가 얼마가 될까라고 자, 여러분 생각한다면 당연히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겠죠. 어? 쌤 어떻게 알아요? 알파가 아직 안, 안 정해졌거든요. 수학은 바로 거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알파가 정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안 정해지면 분류하라는 얘기입니다. 팔과 더해져서 받아올림, 숫자상이 되려면 얘가 이보다 클 때는 십보다 커져서 여기서 얘기하는 십은 정수를 얘기해 넘어갑니다. 그쵸? 이런 게 다 다들 하잖아요. 그쵸? 똑같은 거예요. 알파가 이와 같은 소수 부분이고 거기에 로그 이라고 하는 대략 영 점 삼공일공이 되는 이러한 자 소수를 얘기하죠. 이 수와 알파가 더해지면 지표가 어떻게 되니? 넘어가니 안 넘어가니? 가장 먼저 따져야 되는 거란 얘기입니다. 근데 결정이 안 돼 있죠? 당연히 결정 안 된 수학 문제풀이 분류입니다. 분류. 그쵸? 근데 씨발 안, 그걸 안 해요. 그죠? 안 한다는 얘기예요. 자, 당연히 분류합니다. 네, 분류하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의 결과를 얻게 됩니다. 뭐죠? 이럴 때 알파는 어떻게 됩니까? 일 마이너스 로그 이 로그 오보다 작다는 겁니다. 대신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쵸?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 대목에서 상용로그 이론 강의를 한번 보고 들어온 친구들은 알게 될 겁니다. 가수가 뭐였다고 했습니까? 소수점 이동한 거예요. 소수점 이동해서 오보다 작아요. 원래 수가 앞쪽, 앞, 앞자, 앞다리 숫자가 일, 이, 삼, 사란 얘기죠. 오 넘어가지 않는 얘기죠. 자, 그런 수라는 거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알파 플러스 로그 일보다 크다. 자, 크다는 얘기는 어떻게 됩니까? 알파는 로그 오보다 크거나 같다는 겁니다. 일보다 작은 거죠. 뭐 어떻게 마찬가지죠? 가수가 로그 오보다 크다. 아, 원래 수의 제일 앞대가리 숫자가 오보다 큰 수 오, 육, 칠, 팔, 구로 시작되는 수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러한 자, 정리하에 분류하에 알파의 범위 확정했고 주어진 조건이 사용해야 되죠. 그렇죠? 그걸 얼마입니까? 자, 이피 이럴 때 뭐예요? 이럴 땐 이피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에프이엠은 아무리 로그에 더해줘도 일보다 크지 않았으니까 그대로입니다. P입니다. 그렇죠? 고로 일이죠. 고로 P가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지표가 일입니다. 지표가 일 상태에서 뭐죠? 가수가 알파입니다. 그렇죠? 그럼 원래 자 M이라는 수는 자, 한 자릿수로서 맨 앞대가리 수가 일, 이, 삼, 사로 됐다 그랬으니까 십보다 크거나 같고 오십보다 작은 범위의 수가 됩니다. 몇 개 나오죠? 사십 개 나옵니다. 그렇죠? 마찬가지죠? 자, 이런 케이스의 조건식은 이에프의 이피입니다. 마이너스, 자, 여기서 얼마죠? 알파의 로그 이가 더해져서 일보다 커졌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 P 플러스 일이 된 겁니다. 이게 얼마입니까? 일이죠. 그럼 P가 얼마입니까? 이입니다. 아, 지표가 얼마다? 이다. 원래 몇 자릿수다?
세 자리 숫자다. 세 자리 숫자 중에서 가수가 로그 오보다 크다. 그러니까 오백보다 크다. 오백으로 시작되는 수 육백, 칠백, 팔백, 구백 다 되는 거죠. 그래서 m의 범위가 지정됩니다. 오백보다 크거나 같고 천보다 작은 세 자릿수 몇 개 나오죠? 오백 개 나오죠? 합쳐서 몇 개 나온다? 오백사십 개 나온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문제가 대표적으로 특징되는 문제입니다. 자, 대다수가 이와, 이와 같은 꼴에 주목해야 돼. 에프엠 로그 m의 가수죠. 지표죠. 에프이엠 로그 이엠의 지표입니다. 여러분들 로그 m과 로그 이엠의 차이가 뭐예요? 로그 이가 더해진 겁니다. 로그 이가 더해지면 원래 로그 m의 가수인 알파의 로그 이가 더해진 상태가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를 꼭 감안하란 얘기고요. 그에 따라서 분류하게 되면 알파의 범위가 지정된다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게 자, 최신 경향에서 첫 번째 유형, 그나마 최신 경향 중에 약간 올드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최근의 경향은 조금 더 까다롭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문제는 가수와 가수의 합차가 지표에 어떤 영향을 주냐는 자, 올드한 문제에서 벗어나서 자, 이렇게 출제가 됩니다. 지표를 에프엑스 가수를 지엑스라면 여러분들 알죠? 지표 정수죠. 그쵸? 가수는 영과 일 사이 수의 범위에 무조건 들어가는 수입니다. 자, 이런 문제 중에서 가장 어려웠던 문제가 작년 이천십사 년 구월 모의평가 이십일 번 문제로 출제했던 문제입니다. 똑같이 다음과 같이 주어집니다. 로그 x의 지표와 가수를, 지표와 가수를 각각 에프엑스와 지엑스라고 합니다. 라고 했을 때, 자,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얼마다? 에프엑스가 구 엔 가로 열고 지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n의 관계를 만족합니다. 이걸 만족하는 인 x에 대하여, x에 대하여, 이걸 만족한 x에 대하여, 자, 에프엑스의 합을 우리가 에이엔이라고 합니다. n에 따라 변하겠죠? 라고 했을 때 limit n이 무한대 갈 때 n제곱분의 에이엔을 구하시오 하는 문제가 작년 구월 모의평가 이십일 번에 나왔던 문항, 객관식 이십일 번이라면 난이도 예측할 수 있죠. 이게 까다로웠던 문제입니다. 그리고 비슷한 문제가 이번에 이천십오 년 사월 경기도 교육청 문제에서 출제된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바로 문과 이십일, 자, 삼십 번 문항이었습니다. 그렇죠? 자, 참고적으로 이과 학생들은 올해 이천십오 년 사월 교육청의 문과 삼십 번 문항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비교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라고 했을 때 이 문제는 다소 자, 당황스럽습니다. 마치 방정식 문제인데 에프엑스, 지엑스 지표가 조건밖에 없습니다. 자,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냐면 이런 얘기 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엑스가 가수라면 무조건 어디 사이요? 영과 일 사이에서 움직이는 수입니다. 맞죠? 그러면 영과 일 사이에 지엑스가 움직인다면 좌변에 이 주어진 수식이 갖는 범위가 존재할 겁니다. 그런 범위 안에서 에프엑스는 어떤 수죠? 정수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이 에프엑스가 아무런 제약 조건 없이 모든 값을 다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자, 물론 가장 좋은 것은 지엑스로 정리할 수 있다면 가장 좋은 방식입니다. 원래 이런 식은 지엑스를 에프엑스에 관한 식으로 정리하여 이놈이 뭐다? 영과 어디 사이 수다? 이 사이 수에 들어가는 거를 이용해서 에프엑스의 레인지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천십오 년 사월 교육청 문과 삼십 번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근데 자, 이 문제는 이렇게 풀긴 다소 문제가 있죠. 제곱이 있기 때문에 제곱근을 구해야 하는 단, 자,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로부터 출발하려고 합니다. 다만 구는, 구는 자, 안으로 들어갈 수 있죠. 제곱 안으로 들어가면 삼으로 들어가니까 이놈이 뭐가 될까요? 정수로 바뀔 수 있죠. 자, 갑니다. 갑니다. 다시 정리하면 에프엑스는 자, n 가로 열고 자, 삼으로 들어가면 삼 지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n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 이 범위를 따져봅니다. 지엑스는 어디서 어디 사이? 영에서 일 사이. 삼 지엑스는 영에서 어디 사이? 삼 사이. 그렇죠? 될 거고요. 자, 거기에다 일 뺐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로 삼 지엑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가 됩니다. 그렇죠? 이 사이 여기 들어가 있죠. 이놈을 제곱하면 이 사이 수도 양수, 이 사이 수 양수 되니까 고로 알게 됩니다. 삼 지엑스 마이너스 일 전체 제곱은 영에서 어디 사이 간다? 사 사이 수를 움직인다는 사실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죠? 거기에 얼마? n을 곱하고 n을 뺐죠? 자, n을 곱합니다. 자, 곱하기 n 하면 똑같이 영 되고 사 엔이죠. 그쵸? 여기서 n 뺍니다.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 뺍니다. 그쵸? 이게 에프엑스니까. 에프엑스 처음은 어디다? 마이너스 n보다 크거나 같고 삼 엔보다 작다는 걸 확인하게 됩니다. 그쵸? 근데 에프엑스가 뭐였어요? 에프엑스가 뭐였냐고요? 정수였죠. 정수. 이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가 다 되는 거죠. 쭉 나열합니다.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에서 어디까지? 영. 자, 마이너스 일, 영, 일. 그래서 어디까지 n? 여기까지 다 더한 수의 합은 얼마 나옵니까? 영 나오죠? 지나가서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지나가서 어디까지 가능합니까? 삼 엔 포함하지 않죠? 삼 엔 마이너스 일까지라는 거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걸 만족한 에프엑스 총합은 n 플러스 일부터 삼 엔 마이너스 일까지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슨 수열? 등차 수열, 그죠? 초항 얼마? n 플러스 일, 공차 얼마? 일, 항수 몇 개? 이 엔 마이너스 일 개죠. 그래서 에이엔이 이놈의 합이라면 등차열 공식 이분의 항의 개수 이 엔 마이너스 일, 초항 플러스 말하면 얼마입니까? 사 엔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리하면 얼마가 됩니까? 사 엔 제곱 마이너스 이 엔 되죠. n제곱분의 에이엔, n제곱분의 사 엔 제곱 마이너스 limit n이 무한대 갑니다. 무한대분의 무한대 얼마 나옵니까? 사가 나온다는 사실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자, 하나의 예시를 들었지만 너무 어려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해할 수 있을지는 쌤이 두렵습니다. 근데 최근의 문제 경향에서는 지엑스가, 즉 가수가 영과 일밖에 범위를 갖지 않아요. 그러면 지엑스를 포함하는 수식은 그놈 때문에 일정한 제약적 조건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일정한 범위에 들어가게 되어 있죠. 그런데 그놈으로 에프엑스가 정의된다면 에프엑스 정수입니다. 그 범위 내에 있는 모든 정수를 다 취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일반적으로 가수의 범위로부터 정수를 추론해주는 그러한 문제가 자, 이게 이, 삼 년 전부터 집중하여 출제가 되고 있는 완전히 새로운 문제 유형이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이 유형에 대해서 대응이 되어야 되고 준비가 되어져야 합니다. 자, 쌤이 생각할 때 상용로그 문제가 나온다면 일정 난이도 이상의 문제가 나온다면 둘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자, 가수에 가수를 더하거나 가수에 소수를 더했을 때 지표로 이월 되냐 이월 되지 않냐의 문제를 다루거나 아니면 지금 설명한 이 유형이라고 자, 감히 얘기합니다. 이런 유형이 상용로그 문제에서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문제가 될 거고 이 두 가지 유형만 여러분들이 정리가 된다면 아무리 어려운 자, 문제라도 풀 수 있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검토입니다.